Creep란 다음 그래프와 같이 일정한 지속 하중 하에 있는 콘크리트가 하중은 변함이 없는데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변형이 점차로 증가하는 현상을 말해. Creep 현상의 특징은 같은 콘크리트에서 응력에 대한 creep의 진행은 일정하고 보통의 경우에는 재하기간 3개월이 지나기 전에 creep의 50%, 1년에는 80% 정도가 완료된다고 하며 또한 온도 20도에서 80도 범위에서는 온도의 상승에 비례하여 creep의 변형이 증가한다고 해. 또 통상 creep 변형은 탄성 변형보다 커. 그럼 creep 현상의 부가 용어 정리를 해볼까? Creep 변형 시 지속 응력의 크기가 정적 강도의 80% 이상 정도가 되면 파괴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 현상을 creep 파괴라고 해. 또 그 creep 파괴가 일어나지 않는 선에서 최대 하중을 creep 한계라고 하고 creep 파괴는 1차 변천, 2차 정상 creep를 지나서 3차 가속 creep 단계에서는 변형 속도가 점점 증가하면서 파괴가 일어난다는 것도 그림과 함께 알아두자. 그럼 creep가 증가되는 요인에 대해서 정리해볼까? 재령이 짧을수록, 응력이 클수록, 부재의 치수가 작을수록, 대기 중 습도가 낮을수록, 대기의 온도가 높을수록, 물 결합제비가 클수록, 단위 시멘트량이 많을수록, 다짐이 나쁠수록 creep는 증가해. 그럼 creep로 인한 과대 처짐 방지 대책으로는 무엇이 있을까? 응력이 클수록 creep가 늘어나니 응력 집중을 방지하고 분산해야 되겠지? 또 가급적 단위 시멘트량과 물시멘트비를 작게 하고 그리고 AE제, 감수제를 사용하면 단위 수량과 단위 시멘트량을 줄일 수 있으니 이것도 대책이 될 수 있겠어. 마지막으로 creep와 콘크리트 소성수축, 건조수축을 비교해보는 테이블을 이렇게 보여줄게.